Good morning. 다음날 아침입니다. 경주는 날씨가 너무너무너무 좋네요. 지금 이렇게 일어나서 간단하게 씻고 이제 간단하게 그냥 커피 한 잔만 하고 바로 나가서 오늘은 뭐 불국사랑 석굴암 이렇게 좀 돌아다닐까 봐요. 지금 제가 반팔 입었잖아요. 근데도 날씨가 이렇게 따뜻한 거 보면 오늘도 낮에는 덥고 저녁에는 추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너무 따뜻해가지고 집이 너무 잘 잤다. 우리의 아침 식사, 삼송빵집에서 사온 빵이랑 편의점 커피. 늦은 죄로 자네는 슬리퍼가 없다. 우와. <laughs> 드이소 드이소.
잘 먹겠습니다.
아, 잠시만.
아, 왕이기 때문에.
내가 숙소를 선택한 자이기 때문에 왕자의 포크.
다육인가? 포켓인가? 뭔가, 뭔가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어머니, 호박고구마요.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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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자란다.
왜요?
김연아 선생님 들고 가실?
오백 밀리리터에 삼백오십 밀리리터랑 이백 원 차이, 이게 이백 원 더 비싸거든?
네.
삼백오십 밀리리터는 이천삼백 원이야. 근데 얘는 오백 밀리리터에 이천오백 원이야.
음.
얘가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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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해자. 저희는 이제 드디어 출발합니다. 아니, 여행 와서 너무 느긋하게 있었더니 어느새 시간이 뭐 한 시간 넘었어요? 근데 뭐 남는 게 시간인데 가볼까요? 고고 고고! 오늘 날씨 너무 좋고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A little later.
불국사에. 뭐 아직 뭐 불국사 앞까지 간 건 아닌데 <laughs> 진짜 우리 뭐 밥을 먼저 먹을까?
응,
아니면 불국사부터 갈까? 불국사 가면 한 두 시간 코스는 되는 것 같던데?
그럼 먹고 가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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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밥 먹고 갈까?
어.
어, 그럼 지금 비빔국수 먹을 거야? 둘 다?
네. 비빔에 차라리 롤을 통으로 시키자.
그래. 그럴까?
아, 그렇게 해도 되고.
어차피 간식.
음.
음, 굉장히 귀여운 인테리어의 식당을 발견. 와, 대박이다. 오.
무슨 소리예요?
맛있게.
어묵 맛있게 먹는.
그 텔레토비의 청소기 소리 나지 않았어요?
한 네 시간 정도가 기차가 안 갔어요.
왜?
폭염 때문에. 그래서 막 동대구역이 내가 추억의 도, 아까 어제 너무 거기서 이제 기장들이랑 그
대구역에서 기차 녹은 거 아니야? 그냥 공항으로 가.
어,
음, 너무 맛있어요?
음.
음, 진짜 맛있다,
음. 음. 아, 진짜 이거 저는 솔직히 이거 오 분 만에 먹었나? 나 배가 되게 고팠었나 봐.
아,
그래서 이거를 진짜 빨리 먹고 그 다음에 이 친구 이거 다 먹을 때 참 맛있게 먹어가지고 옆에 친구 남은 거 다 먹은 거 확인하고 내가 한 세 젓가락 담궜지. 그러고서 롤도 참 맛있었고, 아, 너무 만족스러운 식사였다. 아, 갑시다. 십칠 시까지니까 우리 야무지게 다녀야겠다. 자, 우리 회원님들 여기까지 오는데 수고했다, 그죠? 오늘은 불국사를 갈 건데 두 시간 정도 걸릴 거예요, 두 시간. 다들 열정 있게 한번 가봅시다. 출발!
진짜 장난 아니다. 모델인 줄?
Nice body다.
와, 진짜 너무너무 오랜만에 와본 불국사. 여기서 이제 반별로 사진 많이 찍었죠잉?
이거는 세 가지가 다 들어가 있어요. 소원, 건강, 금전까지 들어가 있는 팔찌예요.
이게 소원 건강 금전이고 얘는 소원 성취.
금전, 재물까지. 소원 성취, 내가, 내가 소망하는 거 이루어준다. 상징.
얘는 얼마하고 얘는 얼마예요?
가격은 똑같아요.
똑같아요?
네. 뭐 강력한 거 얘기가 두 개 더 보여드린 거예요. 요즘 또 젊은 사람들도 많이 하니까. 느낌만 보라고.
소박하게 생긴 강력한 건 없어요?
소박하게 그냥 나무로
네, 그 이렇게 막 번떡번떡한 거 없이.
번떡번떡한 거 말고. 근데 요것도 괜찮은데 의외로.
얘도 강력해요?
예, 붉은색은 나쁜 내, 내한테서 나쁜 거를 물리쳐준다 해서 붉은색을 많이 해요.
아,
예쁘다.
액운을 막아주고.
그래요?
잘 어울린다 근데.
어, 언니한테 진짜.
이건 얼마예요?
만 원 저런 거.
만 원이요?
응? 요건 만 이천 원.
세 개 하면 얼마예요?
요거는 만 이천 원.
세 개,
세 개 하면 삼만 원.
세 개 하면은 이만 칠천 원 어때요?
아, 아니요, 죄송해요.
절에서는 네.
이거 원래 만 이천 원이에요. 여기 알바 나와가지고.
정말요?
맞나? 네, 만 이천 원이에요.
아, 얘들아, 너희들도 할래?
아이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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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강력한 건데.
언니, 언니한테 근데 진짜 잘 어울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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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래? 나만 해? 강력한 거? 그럼 저만 할게요.
네. 만 원이요.
네.
만 이천 원인데 만 원 해드린 거예요.
감사합니다. 카드 되나요?
네, 주세요.
저는 이제 이거에 기대서 살 수밖에 없겠네요. 이게 칠천 원짜리보다 훨씬 강력하다고 해서 재력, 소원, 행복을 세 개를 빌어주고. 세 개에 만 원이면 거전데?
근데 왜 구천 원인가 깎으려고 그러셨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행동이 되게 부정타는 행동인데 나도 모르게.
어, 벚꽃 폈다.
응.
어, 벚꽃 폈다.
음, 그림 같다 진짜.
와, 진짜 멋있다.
이 연못 많이 더러우겠지?
모기밥.
이거 한 컵 마시면은 삼억 준다고 하면 마실 거야?
응. 아, 안 마셔. 어.
한 컵 백팔십 밀리리터.
안 마셔.
이십억.
솔직히 얘기할게. 삼천만 원만 줘도 마셔. <laughs>
종이컵 한 장?
응.
종이컵?
너무 좋긴 하다.
우와, 물고기 큰 거 지나간다.
날씨도 그렇고.
헉!
보여요?
오!
오, 제가 여기,
지나간다.
물결이.
여기 짱인가 본데?
아우, 먹었나 봐.
잉어인가?
오, 멋있어.
음, 비린내 오지게 나게 생겼다.
맞아.
저희는 경주에서 아주 유명한 김밥집인 교리김밥을 사러 왔고 세 줄에 만 삼천오백 원인가 그렇대요. 일단 세 줄만 한번 사볼까 합니다. 오십 년 전통 손맛 교리김밥. 세 줄을 득템을 하고 저희는 갑니다. 너희들도 힘들만 하지. <laughs> 너희들도 힘들만해. 분위기 죽인다.
언니 언제 잠옷 갈아입었어요?
어, 진짜?
나 지금 이게 재밌는 게 있다?
나가야지.
이 잠옷 있잖아. 이 잠옷을 내가 샀어. 당연히 백 입으면 되겠지 했는데 생각보다 통도 너무 크고 길이가 너무 긴 거야.
응.
길이가 길면 줄이면 되지 해서 내가 그냥 가위로 잘랐어. 근데 가위로 자르니까 입으면 입을수록 밑에 막 실이 빠지잖아.
아,
그래가지고 내가 손바느질로
잘했다.
어, 야무진 거 봐.
마감을 했어.
박음질로 박아버렸네.
응, 이걸 내가 손바느질로 이렇게 했어. 그래서 밑단을 내가 이렇게.
잘했네. 근데 발이 왜, 이게 왜 이렇게 길었대?
그니까.
배 안 고파는데 약간 배고파지는 느낌인데.
냄새 맡으면 너무 묵직해?
정말.
와, 어떻게 먹냐?
와. 이게 또 뒤지게 맛있는 거거든, 이게.
음.
한잔하자, 한잔해.
고생하셨어.
짠다.
지금
응.
음.
블로그. 아, 맛있다. 됐다.
음.
뭐가 다릅니까?
참 그래. 참 그런 맛 아니야?
맞아. 응, 맛있네.
동네에 있었으면 뭐 가끔씩 한 번씩 먹었을 것 같다.
응, 응.
근데 이렇게 뭐 소문난 김밥 한 번 정도는 먹어봐야지.
맞아.
음. 로제를 한 번 시켜 먹어본 적 있어.
음.
분식이 이래도 되는가.
어?
그리고 나는 거기서 시킨 다른 메뉴가 너무 이상했기 때문에 거기가 로제 떡볶이를 이상하게 하는 건 줄 알았어.
어.
음, 근데 그냥 로제가
근데 이게 로제가 그냥 그저 그랬던 거야.
오해를 풀었네.
오해를 풀었던, 어.
분식이 이래도 되는가에 대한.
나는 떡볶이에 그 빨간 맛을 좋아하는가 봐.
아,
아, 그럼 매운맛 시켰어야 됐나 보네. 여기 근데 치즈 맛이 강한가?
크림 맛이?
응.
음. 굉장히 맛있고 만족스러운 한 끼. 여기도 맛이 없는 건 아니야. 그치?
응.
로제를 너무 우리가 기대해서 그런가?
그런가 봐. 어제 못 먹어서.
그거에 대한 열망.
음.
그거 안 매워.
응.
얘는 막 엄청 탱글탱글하네.
근데 청소주 맛있더라.
응, 그래서 괜찮았어요.
응.
유유.
한 사, 한 병.
어때?
둘 해줘.
재밌지?
응.
깔깔깔.
이거야. 이런 느낌인 거지.
얘가 무슨 운세를 보는 곳인데 보시면은 이게 딱 띠별로 있지 않습니까? 제가 호랑이 띠니까 문파이에게 받은 이천 원으로 <laughs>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돌립니다. 나왔습니다. 이제 이거를 가지고 와서 살짝만 캡슐 버리고, 제가 뽑은 토정 비결 운세인데 금년의 운수는 반드시 기쁜 일이 있겠습니다. 물고기가 용문을 뛰어드니 용을 받들고 봄을 찾, 찾은 격인데 어찌 기쁘지 않겠습니까? 이름이 한 세상에 떨치게 될 것이니 말을 몰아 금문을 세우게 될 것입니다.
오. 오.
이건 제가 갑오로 삼겠습니다. 이게 근데 나쁜 운세 있으면 다들 술김에 이거 다 부시지.
사람들이 안 오지 않아.
용서치 않는다며. 자, 그러면 두 번째 코스로 가봅시다, 우리.
약방운세로 고.
고고.
괜찮아요.
약방 운세. 뭐 나왔어?
육십삼 번.
이 중에 약 봉투 하나를 가져가는 거예요. 골라서.
아. 오. 귀엽다.
아.
말길인데요? 모든 일이 불리하니 마음을 안정시켜야 하네. 윗사람과 아랫사람이 서로 불화하니 만사가 순조롭지 못하구나. 흉함이 극에 달하면 길함으로 바뀐대요.
재미로 보래.
이게 이제 싫으면 여기다 묶으래요.
아, 와, 어마어마하게 묶여있어.
맞아. 정가운데다가.
음. 지금 잠깐 맥주를 마시러 왔는데 이 분위기에 취해 저도 모르게 발이 이끌려서 딱 한 병만 마시고 가겠습니다. 저는 이걸 시켰습니다. 코로나. 옛날에 여기 코로나 여기 병 위에 레몬 같은 거 좀 얹어서 주고 그랬던 것 같은데?
맞아. 그런 것도 안 해주네. 정매가 시키면 그거라도 주긴 하는데.
와, 딱이다. 할 거 다 한다, 근데 진짜. 음, 맛있다.
와, 맛있다. 생맥주 마셔봐요. 맛있어.
천 원 더 주고 이거 시켜. 애기? 응. 얘 너무 애기야.
일 등, 이 등, 삼 등. 애기인데 너무 비쌌어. 감자튀김. 음, 맛있다. 맛있어. 이 양말은 너를 만나서 정말 행복했을 거야.
음,
자기의 할 일을 다 해가지고.
음. 이불에 딱 안 올라오고 몸만 눕는 방법.
왜 뒤꿈치까지 감싸지 않은 거야? <laughs> 왜 뒤꿈치까지 감싸지 않은 거냐고.